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 화금문견 원해열의 진실에게 법장지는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자, 합장하시고. 도솔천궁에 있을 때는 정법을 널리 펴다가 천상을 버리고 왕궁에서 내려와서 모태강신하였느니라. 그리고 오른편 옆구리로 태어나 사방으로 일곱 걸음을 걸으니 광명은 찬란하여 능히 시방세계를 비추었고 천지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였느니라. 이때 스스로 소리 높여 나는 마땅히 세상에서 위없는 성인이 되리라고 크게 외치니 제석천과 범천이 받들어 모시고 천인들도 우러러 귀하였느니라. 나 무아미타불. 지금 이것은 무량수경 상권에 나오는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도솔천궁에서 이제 정반왕이 있는 곳으로 와서 마야 부인의 배에 들어가서 마야 부인의 배에서 태어나는 룸비니 공원에서 태어나는 그 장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태어나는 날이 언제냐? 사월 초팔이란 말이에요. 사월 초팔. 오늘 이제 사월 초하루가 되어서 오늘부터 칠 일 동안 사월 초팔 기도를 하고 이제 하는데, 부처님께서 태어나면서 오른쪽 옆구리로 태어나면서 천상천하유아독존이라 그랬다. 이 세상에 나홀로 오로지 높다. 그것은 바로 모든 중생은 다 자기 홀로 다 높은 사람들, 다 이 세상에 모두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월 초파일에 등불을 밝히고 어, 합니다. 오늘 이 극락전에서 오랜만에 법회를 하니까 상당히 새롭지요. 이 극락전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을 때만 하더라도 그 전에 처음에는 어디 있었느냐. 요 법당 뒤에 지금 창고로 쓰고 있는 거기에 부처불자 족자 하나 걸어놓고 법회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인법당으로 해서 인법당에 이 큰 부처님을 모시고 좌대를 놓을 자리가 없어. 천장이 낮아서. 좌대를 놓을 자리가 없어. 좌대 없이 부처님을 모셨단 말이에요. 그때 법당을 하나 지으면은 여한이 없겠다 생각을 했는데 마침 요 앞에 집이 다 지었는데 저 사람이 힘이 버거워서 저걸 내놨어. 그래서 저 집을 어렵게 어렵게 힘들게 인수를 해가지고 저리로 가면서 이제 이 법당을 짓기 시작한 것이 천구백팔십오 년도, 육 년도 이때였습니다. 앞에 땅들이 전부 나무 땅이라서 바로, 바로 계단을 만들 수가 없어. 전부 논이었어요. 그래서 이 옆으로 길을 내놓은 거예요. 왜 옆으로 냈느냐? 앞으로 낼 수가 없어서 옆으로 낸 거라. 이 법당을 짓고 나니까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법당으로 생각을 했어요. 너무너무 크게 보이고 해서 아, 이제 이 법당에 사람만 가득 차면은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무량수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 금생에는 이제 무량수전을 끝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다음에 어 주스님이 또 사제들 데리고 더 큰 불사를 하든지, 내가 육 차 불사까지 싹 계획을 해서 도면을 다 그려놨어요.
그래 이제 무량수전이 되고 난 뒤에 저 위에서 법회를 하니까 여기가 이제 별로 잘 활용을 하지 않고 혼자 기도하시는 분들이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번 초파일을 맞이해서 이 법당을 싹 수리를 했습니다. 뭐 여러분들 눈에는 뭐 그게 그거 같이 보이겠지만도 여기에 그 전에 전부 있었던 인등을 싹 드러내고, 인등을 전부 드러내고 부처님 뒤에 벽으로부터 시작해서 불벽으로부터 해가지고 전부 새로 문화재 수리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전부 평풍하듯이 배접을 해가지고 뒷벽을 전부 배접을 해서 전부 수리를 하고, 또 부처님하고 가장 맞는 색깔이 어떤 색깔일까? 저기를 파란색으로 할까? 노란색으로 할까? 빨강색으로 할까? 많은 고민을 하고 많은 전문가들을 데려다가 상의를 해본 결과 지금 있는 이런 색깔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 색깔도 오은배 화백님께서 불란서에 가가지고 성당 수리하는, 성당을 수리할 때 쓰는 그런 안료를 구해와서 이번에 어, 했습니다. 일반 안료를 쓰면 저희가 번쩍번쩍해서 못 써. 번쩍번쩍해서. 그래서 바티칸 궁전이나 이런 성당을 수리할 때 쓰는 그런 안료를 불란서에서 구해와가지고 이번에 싹 수리하고, 이 등도 요번에 새로 싹 다 바꾸었습니다. 새로 싹 관음전하고 여기를 전부 등을 싹 바꿔가지고 보고 좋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 감동이 없어, 감동이. 좋아요? 좀 박수를 쳐야지. 응? 박수도 그냥 치는 둥 만 둥이야. 응? 예, 정토사 법당 무량수전에 달린 연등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과 또 신중님, 또 칠성님이 계십니다. 예, 금년에 연등을 새로 전부 했습니다. 이 종이등을 달고 어, 했습니다.
등을 아주 이쁘게 잘 달았습니다. 한지등으로 어, 만든 등입니다. 한지로 어, 만든 등입니다. 자, 여기는 연꽃등입니다. 연꽃등이 많이 달렸습니다. 금년에 지금까지 있었던 등을 새로 싹 바꾸었습니다. 뒤에는 아직 덜 달렸네요. 어, 많은 등이 달렸습니다. 여기는 흰 영가등입니다. 영가님들을 위한 등을 달고 있습니다. 뒤에는 가족 이 등이 앞에는 이 한지 등이 한지 전부 손으로 만든 등이에요. 손으로. 뒤에는 이제 연등을 가볍게 해서 엘이디로 해가지고 이번에 싹 바꾸었습니다. 이거 바꾸는데 몇 천만 원 들 거예요. 그래서 이 한지등은 우리 사무장이 나도 돈 안 내면 써주지 않아. 나도 백만 원 내고 썼어요. 한지등. 어? 그래서 이 한지등은 정말 아름답게 전부 손으로 만든 거라. 손으로. 음. 그리고 등을 깨끗하게 해놓으니까 얼마나 보기가 좋습니까? 작년 십이월 달부터 이 공사를 해가지고 전기공사도 전부 새로 하고 등공사도 이 무량수전과 관음전을 전부 이번에 새로 싹 바꿔가지고 어 해서 이 등을 달게 되었습니다. 이 등을 달아서 오늘 그러면 처음 한번 법회를 해보자. 여러분들이 여기 잘 안 내려오니까 몰라. 등 단다고 했는데 등은 어디 달았나? 그런단 말이야. 음. 여기하고 관음전에 다 달아놨으니까 딱 사무장님이 원칙을 세워서, 음? 나든 주지스님이든 그 원칙에 어긋나면은 절대 봐주지를 않아. 어. 그래서 어, 등을 다는 이 기준이 있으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번 부처님 오신 날 등을 잘 달아서 정토사 지금 무량수전 짓고 부채가 많아요. 부채를 갚아야 돼. 어. 그래서 이번에 모든 분들이 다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서 이 초파일을 맞이합시다.